이공이이 고삼 삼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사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어느 지괴가 서로 다른 종류의 힘 에이, B를 받아 형성된 단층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단층입니다. 자, 그림 좀 볼게요. 자, 힘 A 때문에 얘는요, 살짝 어긋나 있네. 수평으로 이동했죠. 위아래 상하로 이동한 게 아니라, 그죠? 요거는 수평 이동 단층이라고 해요. 됐죠? B는요, 어떤 힘 받아서, 자, 그림 보일까? 이 뒤집어진 모양 올라가 있죠. 단층면 위가 이쪽이죠. 어, 상반이죠. 하반이죠. 상반 위로 올라갔네. 양쪽에서 미는 횡압력 받은 거죠. 횡압력. 그죠? 요거 이름은 역단층이죠. 될까요? 그럼 바로 갈게요. 자, 기역번에 힘 A에서 역단층, B에서 역단층이죠. 그죠? 어, 틀렸고. 니은번에 기역은 상반. 맞죠? 디귿번에 힘 B는, 힘 B는 횡압력. 그죠? 역단층 횡압력이죠. 그죠? 간단하네요. 틀렸네요. 그죠? 정답은 니은만 되겠죠? 이공이이 고삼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삼월입니다. 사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.